안녕하세요. 김종갑의 경제부동산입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 열한 시 초대형 사건 터졌다. 단지마다 헐값에 막 던진다. 부동산 폭락을 가져오는 네 가지 요인, 즉 중국 위기, 금리 인상, 경제 침체, 지표 하락, 이것들 중 하나라도 흔들리면 위험합니다. 중개소 매물들이 심상치 않습니다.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천삼십오 년까지 부동산 전망 시뮬레이션을 공개합니다. 집값이 오를 때와 하락할 때의 상황이 극과 극의 수익 차이가 발생하는데 여러분들이라면 어디에 배팅하시겠습니까? 유료 상담은 공일공 삼구구구 팔팔공팔, 제가 직접 매수 타이밍과 입지를 추천해드립니다. 급합니다. 지금 바로 전화 주십시오. 오늘 열한 시 초대형 사건 터졌다. 단지마다 헐값에 막 던진다. 자, 어때요? 이 집에 못 올라타서 안 달랐죠? 지금, 지금이라도 집, 이 동아줄을 잡고 집을 잡아야 할까요? 아니면 관망을 하고 있어야 할까요? 자, 일단 부동산 폭락. 이제 많은 전문가들도 또는 기관에서 만약 집값이 폭락을 한다면 어떤 상황이 터져야 하느냐, 바로 이 네 가지를 주목하는데, 네 가지 상황이 터지게 되면 집값은 급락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역설적으로 이제 이 네 가지 상황이 터지지 않으면 집값은 계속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그렇다면 이 네 가지가 발생할 확률은 어느 정도일까요? 우선 내용을 볼까요? 자, 중국 위기, 금리 인상, 경제, 이건 장기 침체예요. 지표, 각종 지표의 하락. 자, 볼까요? 먼저 중국 부동산 위기, 세계 금융위기로 확산됐을 경우가 문제입니다. 중국 문제로 끝나면 다행인데 세계 금융위기로 확산됐을 경우, 중국 경제 침체, 세계 장기 경제 침체를 유발할 수 있어요. 세계의 지금 굴뚝인 중국이, 중국이 경제 침체의 늪에 빠져버리면 세계가 침체되겠죠. 이번에는 금리 인상입니다. 미국 근원물가 씨피아이가 아직도 높죠? 그리고 국채도 계속 올라가고 있고, 이런 상황에서, 이런 상황에서 고금리가 장기간 정체되게 되면 다른 나라들이 금리 인하를 하는데 어려움이 있어요. 미국 기준금리 인상, 만약에 이십삼 년, 이십사 년 지속적으로 계속 올라가게 되면 집값은 폭락하게 됩니다. 세 번째, 경제 침체. 한국, 우리나라의 경제성장률, 무역 적자가 지금 만만치 않은데 일에서 이 년 동안 장기적으로 경제성장률이 낮고 무역 적자가 심화가 되면은 이건 심각해져요.
세계 경제, 마찬가지로 우리나라 문제가 아니라 세계 경제 침체, 금융까지 확산돼서 불안. 그렇게 되면 위험자산인 주식과 부동산이 폭락하겠죠. 자, 지표 하락입니다. 지금 대부분의 지표들이 긍정적인 쪽으로 올라갔다고 제가 얘기했습니다. 그런데 미분양이 다시 증가하거나 거래량이 다시 또 부족하거나 역전세가 끝난 줄 알았더니 또 장기화되거나 가계부채가 되살아나고 피에프 대출 문제가 터지고 연체율, 이렇게 해서 금융지표가 악화되게 되면 역시 부동산은 떨어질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이 네 가지 사항 여러분들은 몇 퍼센트나 된다고 보십니까? 냉정하게 이제 얘들이 터지게 되면 집값은 폭락하는데 제가 보기에는 이십 퍼센트 정도 봅니다. 그러니까 팔십 퍼센트는 이게 문제가 되지 않을 확률이 커요. 자, 두 번째, 중국 위기 관점이 다르다. 부동산 위기, 리먼 사태까지는 안 갈 듯. 그렇지만 위험은 남아있다. 즉, 중국 위기를 보는 관점이 극과 극입니다. 먼저 일시적으로 그냥 문제만 발생할 것이다가 있고, 아니다, 위기가 터질 것이다 라고 확산시키는 전문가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일시적이라는 확률이 팔십 퍼센트로 압도적으로 많아요. 왜? 공산국가라는 특이성 때문에 그래요. 자, 위기로 확산된다, 금융위기로 확산된다도 이십 퍼센트나 됩니다. 그럼 볼까요? 먼저 중국 부채, 외채가 아니라 내부 부채예요. 중국은 대부분. 그래서 정부가 어느 정도 해결할 수 있는 내용이다. 중국이 폐쇄성이 강한 국가입니다. 해외로 번지지 않고 내부에 머물 가능성이 크다. 세 번째, 국가가 통제합니다. 중국은. 자, 공산주의 국가다 보니까 특수한 체제. 자, 이게 위기 확산이 아무래도 다른 나라로 빠져나가는데 제한적이다. 그러니까 경제 위기가 터져도 터진지를 모른다 이 말이에요. 우리는 서브프라임과 비교를 해볼까요? 자, 경제 위기 영향력이 다른 나라에 미치는 영향력보다 훨씬 적다. 중국이란 나라는 경제에 차지하는 비중이 크지만 그 특유의 폐쇄성 때문에 설령 금융위기가 터져도 일시적이다. 자, 그렇, 그렇지만 위기 가능성도 염두를 해야 돼요. 확률은 낮죠. 이십 퍼센트. 가계부채. 미국 위기 당시하고 지금 흡사해요. 중국의 가계부채가. 세계로 전염될 수가 있다. 왜냐? 바로 이것 때문에 그래요. 금융위기. 은행이 흔들려 버릴 수가 있다 이거예요. 금융위기 뇌관. 전 세계 금융위기로 확산된다. 중국 경제 침체, 세계 경제의 장기 침체를 유발할 수도 있다. 그 다음 환율, 위험자산, 물가 급변, 바로 이런 일들이 벌어질 수 있어요. 중국이 무너지게 되면 어떤 일이 발생할지 모르잖아요. 예측 불허의 사태가 나올 수도 있다. 이렇게 해서 두 가지 사항으로 정리하는데, 중국 문제 때문에 집 못 잡겠다. 확률적으로 뭐 다 맞는다고는 할 수 없지만 이십 퍼센트밖에 안 되니까 참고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것 때문에 집을 안 잡는다, 이건 아닌 것 같아요. 자, 이제 세 번째. 그렇다면 서울 집값이 올라갈 수도 있고 떨어질 수도 있다. 그렇죠. 항상 전망은 양쪽이니까. 이랬을 때 예상, 예상 경로, 과거의 시세 급등하고 하락, 이걸 같이 보면서 과연 올랐을 때 떨어졌을 때, 삼, 사 년 올랐을 때와 떨어졌을 때 얼마나 뛰고 얼마나 떨어지는지, 이게 상당히 중요하죠. 여기 보시면 이천이십삼 년 현재입니다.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년까지 보고 일단 상승한다는 입장에서 한번 저울질을 해볼게요. 가격도 보고 그 다음에 정부 정책이 어떻게 바뀌는지도 보세요. 서울 팔억짜리 이게 이십사 년이면 십억, 일 년에 이억씩 뛴다고 보면 되겠네요. 이십오 년에 십이억, 자, 이십육 년에 십사억, 거의 더블 가까이 뛰죠. 그런데 하락 보세요. 팔억, 칠억, 육억. 대략 이미 이제 고점 십억에서 이거 지금 빠진 상태이기 때문에 십억짜리가 한 육억 정도로 끝날 가능성이 커요. 즉 뛰게 되면 무려 육억이 뛰는데 떨어지면 지금 시세보다 이억 정도밖에 떨어지지 않을 가능성이 커요. 즉 상승과 하락, 그냥 하나만 선택을 하면 상승을 선택하는 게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는 건 맞아요. 자, 먼저 상승. 만약 팔억 현재는 대부분 비거주죠. 전매 제한 완화, 다주택 완화, 대출도 칠십 퍼센트까지 해줍니다. 그런데 이게 십억으로 뛰면 일부 지역은 실거주, 조정지역이 생기겠죠. 청약 전매 제한도 일부 생기고 다주택 조금 강화될 거고 대출은 좀 줄어들 거예요. 오십 퍼센트로. 그런데 이십오 년까지 계속 뛰네. 수도권 실거주, 청약도 의무 거주, 중과세 부활될 겁니다. 대출도 삼십 퍼센트로 확 줄어요. 자, 이천이십육 년 서울 십사억으로 올라갔다. 갭투자 금지까지 나올 가능성이 있고 청약 완전 가점제, 중과세는 점점 확대됐고 일부만 대출, 거의 대출을 안 해준다 이 말이죠. 하락이 있을 때는 정반대의 상황이 옵니다. 자, 팔억 현재는 대부분 비거주, 전매 제한 완화, 다주택 완화, 대출 칠십 퍼센트지만 칠억으로 내려왔다. 강남 삼 구 비거주, 즉 투기과열지역 조정지역이 강남 삼 구 폐지돼요. 청, 청약은 전매 제한이 이제 다 없어지겠죠. 그리고 다주택자 점점 완화됩니다. 대출도 칠십 퍼센트 계속 유지. 서울 육억으로 떨어졌다. 자, 매입 주택 제외. 주택수에 제-, 제외한대요. 새롭게 집을 잡으면 걔가 주택이 안 들어가. 분양도 주택이 안 들어가. 자, 다주택 활성화를 꾀할 겁니다. 정부가. 대출 무제한으로 풀어줄 가능성도 있어요. 물론 디에스알을 이제 참조하겠지만 서울 육억 더 계속 계속 안 좋아지고 있어요. 매입 무제한, 분양 무제한, 다주택 특혜, 대출 무제한. 즉 집값이 폭락하게 되면 모든 규제가 다 풀릴 가능성이 큽니다. 자, 확률적 가능성을 보고 또 금액도 보고 여러분들이 판단하셔야 돼요. 자, 이거 좀 상당히 중요합니다. 별표. 시뮬레이션을 한번 뽑아봤어요. 자, 팩트를 볼까요? 이게 지금 팔십육 년부터 이천삼십오 년까지 뽑아봤어요. 자, 여기 보시면 올랐다 떨어졌다가 올랐다가 떨어졌다가 올랐다가, 자, 여기 이제 이 부분이죠. 원친 이 부분인데 예상 사이클도 우리가 시나리오로 많이 짜봐야 돼요. 지금 가장 유력한 시나리오. 자, A 꼭지였네요. A 보니까 이천이십일 년 구월달 집값 꼭지 시세 A. 어, 좀 떨어졌죠? 확 급락했습니다. B. 자, 파랑색이죠? 이천이십삼 년 일월달, 올해 일월달 집값 급락 상태인데, 자, 그러면 C. C 여기 C, 어, 올라왔네요. 자, 이게 이천십삼 년 현재입니다. 팔월 현재 완만한 상승. 즉, 지금 상황은 이천이십일 년까지는 회복 안 했더라도 지금 이렇게 떨어진 폭이 급반등한 상태예요. 그러면 D, D는 이제 완만하게 올라가는 모습이죠. D가 이천이십사 년 내년까지 뛴다. 완만한 상승. 그 다음에 떨어지는 것보다는 올라갈 확률이 좀 더 높으니까 이십육 년 꼭지를 찍을 가능성이 있다. 삼 년 후에 E입니다. 여기 꽤 올라가죠. 이렇게 폭등은 아니래도 상당수, 여기 특히 막바지에 폭등을 하겠죠. 자, E 보면 이십육 년 집값 급등, 역시 꼭지 시세를 형성합니다. 약 삼 년 후에. 그럼 F 보세요. 어, 쭉 떨어지네. 여기에서 보였던 이 하락, 예, 두 번의 하락 그 모습이네요. 자, 집값 급락 이천삼 년이 되겠죠. 바닥, 즉 F는 삼십 년, 이천삼십 년 대략 예상을 했을 때 바닥을 형성하고, G는 조금 올라가고 H는 폭등하는데 보세요. G 이천삼십이 년에 완만한 상승, 이천삼십오 년에 집값 급등 꼭지. 시뮬레이션이라 이 연도가 다 맞는 건 아니에요. 그렇지만 큰 틀에서 만약 뛴다면 이렇게 갈 거예요. 그런데 대부분 이제 하락한다면 이 E가 A, A 상황, 여기 C 상황, C 상황에서 이렇게 떨어진다는 말이겠죠. 만약 하락을 한다고 하면. 근데 제가 보기에는 이 시나리오가 제일 유력해 보여요. 여기에 적혀있는 이대로가. 자, 그런데 부동산 상승 탄력 여덟 가지 핵심 요소. 집값이 그러면 올라갈 확률이 높다는데 무슨 근거로 올라가려고 하느냐? 생각보다 많아요. 다 보여드릴게요. 세계 금리, 지금 뭐 인상한다 인하한다 말들 많지만 주력은 금리 인하가 거의 유력합니다. 이십삼 년 올해 연말부터 내년 초중으로 금리 일 차 인하가 진행될 거예요. 집값 본격 상승의 신호탄이 됩니다. 금리 인하는. 자, 미국 집값이 지금 급등하고 있는데 당분간 떨어질 기세가 아니에요. 신규 주택 공급 부족에다가 통화 증가, 돈을 너무 찍어냈다 이 말이죠. 금리까지 지금 이제 서서히 안, 이번에 올리면 다음에 이제 안정 쪽으로 갈 가능성이 크니까 세계 주식도 계단식 지금 상승을 하는 모습으로 가고 있어요. 경제 회복 선행지수. 주식이라는 것은 경제가 회복된다는 선행지수예요. 경제 위기 확률이 낮아진다는 뜻이에요. 집값이 떨어지려면 경제 침체 갖고는 안 돼요. 경제 위기가 터져야 하는데 가능성이 낮아진다는 거죠. 주식이 뛴다는 얘기는. 분양가 급등, 이것도 상당히 문제입니다. 집값이 지금 원자재가 뛰고 물가가 급등했어요. 기존 집값 급등을 초래합니다. 지금 분양가가 그냥 조금 비싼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한번 보세요.
정말 이십 퍼센트 이상 폭등하지 않아요? 분양가가 뛰어버리면요, 옆에 있는 집값은 따라가게 돼 있어요. 이게 제일 치명적인 문제입니다. 자, 그 다음에 선도주택도 뛰고 있어요. 즉 선도주택 케이비 선도지수 뭐 오십, 육십 그러는데 여기 보시면 강남 삼 구, 마용성광 이곳들 한강라인하고 강남권이 뛰고 있어요. 그리고 서울, 경기, 지방으로 지금 집값 상승이 확산되고 있는 추세. 지표도 올라갑니다. 집값 씨에스아이라고 있어요. 이거 지금 세 달 연속 상승. 심리지수도 계속 올라가고 있고 거래량도 늘어나고 있고 시세, 전세, 미분양 한때는 망할 것 같았는데 이게 지금 양호한 쪽으로 가고 있어요. 자, 넘치는 유동자금. 코로나 때문에 무한 양적 완화로 돈을 엄청나게 찍어냈습니다. 이것 때문에 지금 집값이 상당 기간 버틸 가능성이 높다. 자, 유동자금 주택으로 많이 쏠렸어요. 마지막으로 서울만 따지고 놓으면 서울은 영원히 주택 부족입니다. 인허가, 분양, 준공 이번만의 문제가 아니에요. 서울을, 서울에 집을 살려고 하는 사람들은 자꾸 늘어납니다. 왜? 사람들이 더 풍족해지고 투자에 관심을 갖게 되는데 서울을 잡지 누가 경기도를 잡으려고 하겠어요? 경기도는 땅도 크고 신도시가 너무 많은데 그렇게 되니까 인허가, 분양, 준공이 이십 퍼센트밖에 안 되고 서울 쏠림 주택, 서울 다 잡으려고 하니까 팔십 퍼센트나 서울은 집이 부족한 상황이에요. 자, 이번에 특례보금자리 보실래요? 자, 신규주택 구입하는데 오십팔 점 육, 그 다음에 기존 대출 상환하는데 삼십삼 점 구, 이렇게 신규주택을 매입하는데 특례보금자리가 엄청난 영향을 줬어요. 정부도 모든 규제를 완화했죠. 자, 오십 년 만기 보금자리론을 적, 적격대출까지 출시했고 팔월 달에 이십이 년, 그 다음에 시월 달에는 아파트 중도금 대출 규제 완화. 작년 일월 달에 자, 엘티브이 오십 퍼센트까지 일괄 적용하고요. 십오억 초과 아파트도 주택담보대출 허용했어요. 자, 삼월 전세 퇴거 자금도 일괄 폐지해버렸고요. 상당히 많이 없었습니다. 칠월 달 전세 보증금 반환대출 총부채 상환 비율 디티아이 육십 퍼센트 적용했습니다. 자, 이제 여기 보시면 집값 흐름을 정확하게 알 수 있는 건 누가 뭐래도 이 지도예요. 자, 빨간색은 집값이 뛴다는 거고, 파란색은 떨어진다는 거고, 하얀색은 보합이라는 얘기예요. 전반적으로 봤을 때, 자, 수도권은 거의 빨간색이 많고 수도권 외곽하고 이 지방은 파란색이 많죠. 특히 서울, 여기 송파, 뭐 과천, 성남 쪽, 그 다음에 마포, 용산, 성동, 여기는 상당히 많이 뛰고 있네요. 자, 지방은 전반적으로 파란색이 많아요. 이게 매매입니다. 매매. 그 다음에 여기 전세 한번 보실래요? 전세도 이게 지역별로 다 나왔는데 역시 전세도 서울은 이제 바닥치고 계속 올라가고 있고 수도권도 중심 지역은 올라가고 있어요.
집값하고 거의 비슷하게 가고 있죠. 그런데 이제 수도권 외곽하고 지방은 아직도 전세가 바닥에서 탈출 못하고 있습니다. 이걸 보면 지금 부동산 흐름은 상승이 맞아요. 자, 그 다음에 집값 전망과 주택담보대출 추이. 여기 보면 주택 가격 씨에스아이라고 하죠. 이게 백오에서 백십이, 백십팔 점점 확대되고 있어요. 자, 올 가을까지 기다려볼까? 올 겨울까지 기다려볼까? 이런 생각은 이제 집을 잡을 분들이라면 제 생각에는 이제부터는 빨리 잡는 게 유리합니다. 뭐 일 년 기다려볼까? 뭐 육 개월 기다려볼까? 겨울까지 기다려볼까? 이거보다는 계속 올라가는 중 맞잖아요. 역시 지금 그 다음에 주택담보대출 분기별 증가 추이. 어우, 이번에 담보대출 확 늘어나잖아요. 이 분기 때. 그래서 정부도 지금 골머리를 앓고 있어요. 그 다음에 서울 매도 물량, 매도 물량이 서서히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거는 매도 물량이 늘어난다고 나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왜? 거래량이 늘어나니까 매도 물량도 늘어나는 거고, 이게 문제는 집값을 띄우기 위해서 고가의 매물들이 지금 늘어나고 있다는 거예요. 팔지도 않을 거면서 자꾸 내놓는 거야, 비싸게. 이런 매물 허수, 허수라고 하죠. 자, 일반 가구와 중개업소들은 자, 여기 보합이 제일 많고 상승과 하락이 반반입니다. 보통 일반 가구는 집값이 뛸 것이다가 조금 더 많고, 중개업소는 떨어질 거다가 조금 더 많아요. 자, 이번엔 곧 개통되는 교통호재 뭐뭐가 있느냐. 여기 보시면 자, 신안산선 보이시죠? 그 다음에 월판선 파랑색, 그리고 인덕원 동탄선 있죠? 초록, 초록색. 그리고 여기 보시면 자, 북쪽에서 남쪽으로 이게 동북, 동북선이 왕십리에서 지금 상계까지 이어집니다. 이제 중국이 상당히 지금 불안한 상태에서 과연 집값이 많이 뛸까요? 부동산은 최대한 중립의 자세로 바라보아야 사실이 제대로 보입니다. 처음부터 원하는 방향으로 생각을 잡게 되면 그쪽으로만 시선이 쏠려서 상황을 제대로 볼 수 없습니다. 감사합니다.